친구가 소스를 하나 줬어요. <laughs> 괜찮은 덮밥집이 있다. 그냥 바로 그만두고 퇴직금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첫 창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네.
지금 약간 말만 들어봐도 무모한 도전이었을 것 같은데.
네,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제가 상권조사 이런 것도 없었고 진짜 집에서 울기도 많이 울고 나는 더 잘할 자신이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되게 훈남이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저 이제 갈 준비 해야 돼가지고.
아, 바로 출근하실 생각이시구나.
네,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정자동에서 국밥집 운영하고 있는 서른네 살 박희수라고 합니다.
음, 아, 삼십 대이시구나.
네, <laughs> 밖에 많이 더운데 물 한 잔 드릴까요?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아, 그죠.
그럼 자영업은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지금 햇수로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매장은 혼자 운영하시는 거예요?
어머니랑 같이 이제 좀 해보려고 하다가 이제 이모랑 누나랑 다 달려들어가지고 <laughs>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온 가족이 같이 장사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 원래 매장은 오전에 출근을 하시고.
네, 원래는 이제 아침에 오전에 출근하는데 오늘은 이제 어머니랑 이모가 먼저 나가 계시고.
잘 마셨습니다.
네.
이제 바로 나가시는 거예요?
네, 출근해야 돼가지고.
딱 방을 봐도 잠만 주무시고 나가시는구나. <laughs>
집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가스레인지도 없습니다, 저기. <laughs> 집에서는 진짜 잠만 자기 때문에.
자영업에 신경을 쓰시느라.
지금은 거의 뭐 쉬는 날도 없이 일을 했었어가지고.
음. 그럼 사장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저희 채널에 출연해 주신 거예요?
저처럼 이제 회사 그만두시고 그냥 막연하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 요즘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제 또래에서 우여곡절도 많았고 그런 좀 얘기를 좀 드리면은 매장 운영하시는 분 좀 힘이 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안 좋은 면과 좋은 면 둘 다 좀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연락하게 됐습니다.
그럼 매장은 보통 뭐 차량으로 이동하세요? 걸어서 가세요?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라서 항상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창업 전에는 회사를 다니셨던 거예요?
저축은행 쪽에서 사 년, 오 년 정도 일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꽤나 안정적인 회사일 텐데 왜 퇴사를 하신 거예요?
엄청난 대기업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페이를 많이 받는 직장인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 머릿속에는 다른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영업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래도 저보다는 많이 벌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게 부럽기도 하고, 아직 나는 젊은데 조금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데.
그럼 그렇게 퇴직을 해서 장사는 어떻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친구가 소스를 하나 줬어요. <laughs> 괜찮은 덮밥집이 있다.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그냥 바로 그만두고 퇴직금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첫 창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네.
지금 약간 말만 들어봐도 무모한 도전이었을 것 같은데.
네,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제가 상권조사 이런 것도 없었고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첫 번째 창업하면서 진짜 집에서 울기도 많이 울고 나는 더 잘할 자신이 있는데 왜 안 되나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좀 많이 공부도 된 것 같고 배달 시스템도 조금 알, 어느 정도 조금 알게 됐어요. 지금 뭐 잘하시는 분은 워낙 많겠지만 기왕 자영업 시작한 김에 어머니가 엄청 말렸거든요. 멀쩡한 회사 왜 그만두고 <laughs> 가게를 차리냐 엄청 말렸어요.
맞아요. 보통 부모님들은 말리죠.
근데 제가 하고 싶다 엄청 해가지고 진짜 이 악 물고 도전했죠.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오기가 생기셨구나.
네, 맞아요.
비용은 어디서 나신 거예요? 창업 비용은?
그때 마침 어머니가 장사를 많이 하셨어요.
네.
계속 장사를 하시다가 너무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몸이 힘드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돈 좀 꺼달라, 같이 하자 이게 돼가지고 어머니랑 같이 이제 하다 보니까 이모도 같이 하게 되고 누나도 같이 하게 되고.
진짜 온 가족이 뛰어든 거네요.
요즘에 직원 사람 구하기도 너무 힘들고 믿고 맡길 수 있는 가족들이 있는 게 제일 좋긴 한 것 같아요. 저희는 아직까지 뭐 싸우거나 이런 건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한 번도 싸운 적은 없습니다. 어머니랑 이모가 너무 잘해줘서 다행이죠. 사실 이렇게 누가 이렇게 <laughs> 고집 부리면서 돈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가게 차리겠다고 했는데 누가 이렇게 <laughs> 해주겠어요. 사실 쉽지 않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로 그때 창업했다는 가게거든요.
지금은 매장을 옮기신 거예요?
지금은 옮겼고요. 여기가 이제 배달 매장으로.
그럼 처음에 배달 매장으로 하시다가 홀도 같이 할 수 있는 매장으로 옮기신 거예요?
네, 맞아요.
왜 매장으로 옮기신 거예요?
아무래도 배달 시장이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마진이 나쁘지 않았어요. 매출도 어느 정도 나와줬고 마진이 어느 정도 나왔는데 어느 순간 변화가 생기면서 마진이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같은 매출을 해도 마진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게 떨어져 버려서 아, 더 이상 이제 이 배달로만은 계속 영업을 하긴 좀 어렵겠구나, 홀매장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가지고 그것만 한 일 년 찾아본 것 같아요.
사장님 매장도 이렇게 단독주택이 있는 쪽에 매장이 있는 거예요?
네, 여기는 동네 구조가 거의 단독주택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고 이 단독주택 겉부분은 아파트가 싸고 있는 구조거든요. 상업지 A급 상권 같은 경우에는 돈이 일단 너무 많이 들었고 임대료가 정말 많이 비싸요.
아, 임대료가.
그래서 일단 이쪽을 정했고 B급 상권이지만 유명 맛집들이 있으면 그 주변에서 많이 보고 찾아오시지 않을까. 여기가 저희 가게거든요.
아, 벌써 다 왔나 보네요.
네.
여기는 주로 오시는 고객층이 어떻게 돼요?
그래도 한 오십, 육십 대 어르신분들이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가족분들이 많이 와요? 아니면 혼자도 오고 그러나요?
거의 혼자 아니면 여기가 주변에 은근 뭐 카센터나 뭐 이렇게 가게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도 자주 오시고 가족분들은 저녁에 좀 많이 아파트가 근처에 있어서 또 찾아오시고 그렇게 좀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손님이 들어오셨나 봐요.
이미 좀 바쁘네요. 여기 누나랑 어머니랑 이모랑.
여기는 매장이 몇 평이에요?
매장이 삼십삼 평이에요 지금.
삼십삼 평.
네.
보증금이랑 월세가 얼마예요?
삼천에 이백칠십.
테이블은 몇 개 정도로 세팅하신 거예요?
지금은 열한 개예요. 근데 이제 사 인 테이블이 좀 많아서 일, 이인 손님이 워낙 많아가지고 쪼개서 좀 이제 정리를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방금 오픈한 것 같은데 홀도 그렇고 배달도 그렇고 손님이 꽤 들어오네요.
네. 이따가는 더 정신 없을 거라서 배달도 지금 계속, 잠시만요.
아, 그래요?
배달이 오늘 많이 들어오네요.
여기는 뭐 권리금은 있었어요?
음식점을 그대로 인수한 거라서 사천 주고 들어왔어요.
그럼 창업 비용은 총 얼마나 들어갔어요?
인테리어랑 급기랑 덕트 이런 부분이랑 뭐 인테리어하고 여기 다 주방도 다 뚫은 거거든요. 이런 거 다 만들면서 그래도 일억 좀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돼지 나왔어요.
저 뒤에 지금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다 가족이에요?
여기 이모고 엄마랑 여기 옆에 누나. 배달하느라 지금 정신 없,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온 가족이네.
<laughs> 이렇게 안 하면은 사실 운영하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가족 운영의 가장 큰 장점이 모두 다 내가 사장인 것처럼 하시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하는 게 정말 쉽진 않더라고요. 장점이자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고기나 육수 같은 게 어쨌든 국밥에서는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육수 같은 경우에는 끓여서 나갈 수 있게끔만 거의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오전에 와가지고 끓이면 되고, 고기 같은 것들도 저희가 직배송으로 바로 받아요. 하루 들어올 양만 딱 정해서 받아가지고 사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매번 무게를 재고 주시는 거예요?
정량이 정해져 있긴 한데 그래도 정량보다는 항상 많이 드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재료 준비는 언제 하세요?
아침에 오픈 시간보다 한 1시간 좀 전에 나와서 그때 세팅하고 저녁에 또 어느 정도는 준비해 놓고 오전에 바로 할 수 있게.
당일 소진할 거?
네, 거의 저희가 이제 주문량이 좀 많다 보기 때문에 거의 당일 소진 계획만 딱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니까 사장님 쪽은 홀인 것 같고 저 옆쪽은 배달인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저희가 배달을 하다가 이제 홀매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이제 먼저 구상을 해가지고 이쪽은 이렇게 나가고 이쪽은 저렇게 <laughs> 나가고 이제 약간 그런 식으로 계획을 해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아, 되게 센스가 좋으시다. 이게 제가 다른 매장 가보면 이거를 미리 생각 못해서 헷갈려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이게 또 배달 먼저 하다가 이제 하게 되면 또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머릿속에 이제 배달 동선이 나오니까.
맞아요, 맞아요. 사장님 누나라고 하시던데 처음에 어떻게 하다가 같이 장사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그냥 전업주부로 있다가 가게가 바빠져서 하나둘씩 이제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laughs> 네네네.
그러다 온 가족이 달라붙은 거예요? 지금 아침인데도 이렇게 국밥을 시켜 드시는 분들이 좀 있나 봐요.
네. 처음부터 이제 배달로 시작을 해가지고 배달 그 수요가 좀 많고요.
네, 사장님이 남동생이시잖아요.
네네.
같이 일하면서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오히려 그냥 가족이랑 같이 일하니까 저는 더 편한 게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사장님이 월급이나 이런 것도 잘 챙겨주세요?
네, 그럼요. <laughs>
사장님, 이건 무슨 기계예요?
대파, 탕파 만드는 기계인데 좋다고 해가지고 <laughs>
아, 이게 국밥집에는 대파를 많이 쓰니까.
대파가 제일 많이 들어가죠. 야채 중에. 대파 써는 거 정말 힘들어요. 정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게 눈이 매워가지고 최대한 빨리, 그리고 알이 좀 일정하게 해야 먹기도 좋고 하니까 이것보다 조금 안 좋은 기계를 쓰다가 기계가 너무 안 좋아서 새로 이거를 구매를 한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네, 굉장히 만족스럽고 투자한 보람이 있다.
아, 그래요?
이게 백만 원이 넘거든요. <laughs> 네.
아, 진짜요? 대파가 저렇게 많은 게 그냥 오 초도 안 돼서 다 썰리는 거예요?
아, 엄청 빠르게 되죠.
그래도 이게 눈이 맵긴 맵네요.
아, 엄청 매워요. 쉽지 않습니다. 자영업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기계가 없을 때는 그냥 직접 다 써신 거예요?
그렇죠.
사람 한 명 몫을 하는 거네요.
한 명 이상 못 하지 않을까요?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서.
지금 저희가 썰은 게 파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은 다섯 단만 일단 한 거고요. 하루에 한 열 단 정도 썰어요.
다섯 단 써는데 지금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거예요?
오 분도 안 걸리죠, 사실.
이걸 직접 써시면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다섯 단 직접 썰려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걸리지 않을까요?
저랑 똑같이 눈물 흘리시네.
슬픈 일이 생각나가지고.
그럼 보통 홀에서 나갈 때는 고기랑 순대 같은 거 넣고 육수, 육수 붓고 끓여서 나가면 끝인 거예요?
네, 맞아요.
생각보다 음식 나가는 데에는 간편하네요.
간편하고 속도도 금방 나오고.
제가 지금까지 본 걸로는 파 써는 게 제일 고난이더라고요.
파 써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겹 두 개 나왔어요.
보통 국밥 하나 나가는데 한 오 분 정도면 나가나요?
오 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바로 만든다고 생각하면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면 나가는 것 같아요.
와,
감사합니다.
여기는 자주 오시는 편이에요?
사무실이 역 근처에 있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국밥 참 맛있는 집이라 이래서 맛이 어떤가 해가 왔다가 맛이 있어갖고 계속 오게 됐죠.
네, 여기서 어떤 메뉴 가장 좋아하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그 병천 육순대국밥.
아, 그래서 오늘도 그거 시키신 거예요?
네, 또 이제 제가 다대기는 안 넣고 김치 국물을 넣어 먹습니다.
아, 역시 드실 줄 아시는구나.
예.
<laughs> 와,
이게 깍두기에 있는 깊은 네. 국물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국물이 한결 시원하고 좋아요. 정말 맛있네요.
아직 점심시간 전인데도 이렇게 배달이 몰리는 거예요?
네. 아, 배달은 한 열한 시 넘어서부터 거의 점심시간이라고 보는 게 보통 열두 시 넘어서 점심 드시니까.
아, 미리 시키시는구나.
네네네. 그래서 배달이 시간이 좀 더 빠르고 홀이 조금 더 늦고 그래요.
이렇게 주면 뚜껑이 닫히나요?
아, <laughs> 네. 엄청 많이 남아도 뚜껑은 닫히긴 하더라고요. 네, 많이 많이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사장님, 여기는 객단가는 얼마나 나와요?
홀 같은 경우에는 한 만 육천 원, 칠천 원? 그 정도 선은 하는 것 같고, 배달은 한 이만 이삼천 원 되는 것 같아요. 어서오세요. 네 분이신가요? 이쪽으로 앉으시면.
사장님, 그러면 하루 매출은 얼마나 나와요, 평균적으로?
보통 삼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되게 많이 나오네요.
배달도 하고 홀도 이제 생각보다 잘 돼가지고
기존에 배달 수요가 좀 있어서 그런가 봐요.
워낙 많이 찾아주셨으니까 이름 보면은 또 찾아주시지 않을까.
그러면 한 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한 달은 지금 칠월 달 기준으로 했을 때 삼천오백육십 나왔네요. 이게 지금 홀만, 네, 홀만 나오는 금액이고요.
홀만 나오는 금액?
저희, 저희가 지금 배달을 많이 좀 줄이긴 했는데 저번 달은 사천백, 사천이백 정도 했네요.
배달이 홀보다 지금 더 높은 거네요?
그렇죠. 원래는 그래도 한 칠천팔백, 뭐 칠천, 육천, 칠천 이렇게 팔았었으니까. 근데 저희가 영업시간도 많이 줄어들고 브레이크 타임도 생기고 안, 안 그러면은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그럼 월 매출 팔천일 경우에는 사장님이 순수 가져가는 금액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천오백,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 정도?
이십 퍼센트?
근데 이게 만약에 배달 시장이 조금 더 좋았다면 마진율이 조금 좋은 편이라서 한 삼십 퍼센트까지 볼 수 있는데 이제 배달에서 많이 마진율이 까지다 보니까 그 정도 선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더 홀을 더 늘리려고 하시는 거구나.
홀을 좀 더 늘리려고 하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배달로 잘 됐던 집이다 보니까 이거를 좀 저희, 저희는 좀 아쉬워요. 사실 배달 시장이 수수료가 세지고 하면서 배달 최소 주문 금액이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오전부터 계속 포장만 하시는 거예요?
네, 배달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기사님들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네, 여기가 픽업 장소예요.
돼지 어느 쪽이세요? 맛있게 드세요.
점심시간이라 벌써 다 찼네요, 홀이.
아, 금방, 금방 차버려. 그래도 한 두세 바퀴는 돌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점심에만?
네. 모듬 수육이요.
사장님, 점심시간에 몰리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
정신없죠?
와.
와, 이게 차, 촬영하니까 더 정신이 없네요.
매장은 몇 명이서 일하는 거예요, 총?
이모, 엄마, 이모, 누나 다 포함해서 여섯 명이에요.
여섯 명.
네.
한 달에 나가는 인건비는 대략 어느 정도 돼요?
인건비는 그냥 대략적으로 한 천육백, 천칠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점심에만 거의 몇 인분이 나가는 거예요?
점심에 보통 한 백 그릇 정도? 맛있게 드세요.
여기는 자주 오시는 편이세요?
예, 예.
근처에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예, 근처에서 이제 사업하고 있어요.
아, 어떤 일 하세요?
자동차 용품점. 여기 처음에 오픈해가지고 저 옆에서 장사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맛있다 그래갖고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음, 세 번째 창업하실 때 다른 업종도 많은데 왜 국밥집을 하신 거예요?
국밥이면은 좀 안정적으로 좀 더 사람들이 자주 와도 부담 없이 계속 드시지 않을까. 좀 더 진짜 최대한 대중적인 메뉴를 좀 찾았던 것 같아요.
오픈하고 나서 보니까 그게 어느 정도는 맞았던 것 같아요?
제가 운이 좋은 건지 자리를 잘 잡은 건지 처음부터 좀 그래도 조금 매출이 나왔어요. 첫 달에도 오, 그렇죠.
전에 했던 것보다.
첫 달부터 거의 오천오백 정도 나왔으니까 이게 운도 분명히 작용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오픈 초창기에는 마진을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봤어요. 그러면 육천만 원 팔면은 한 천오백만 원 정도가 남을 수 있는 구조였어요. 배달만 해도. 그러니까 배달 장사로만 해도 충분히 마진이 나올 수 있는 구조였는데 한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지금.
네. 지금은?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고, 그러니까 만 원을 팔면은 옛날엔 저희가 최소 주문 금액이 만 원이었어요.
와,
한 그릇도 배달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 정도가 빠져요. 그러면 그 오천 원 중에 저희 원재료 값이 있을 거고 임대료 있을 거고 직원들 월급도 있을 거고, 비단 배민뿐만 아니라 쿠팡도 똑같고, 솔직히 말해서 갑질일 수 있죠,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방법이 없잖아요.
이제 점심시간이 좀 끝났나 봐요.
아휴, 쉽지 않네요. <laughs> 아, 진짜.
<laughs> 땀을 엄청 흘리시는 것 같던데.
제가 원래 땀이 많은데 아, 여름에 쥐약입니다, 진짜.
음, 그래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보니까 홀이 한 꽉 찬 상태로 한 두세 바퀴는 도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 정도 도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좀 회전율 자체가 워낙 빨리 나오기도 하고 또 드시는 분들도 후딱후딱 이렇게 드-, 드시고 가시니까 회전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어, 솔직히 뭔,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대부분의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
장사하느라 인터뷰하느라 정신이 없다고.
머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 <laughs>
그럼 사장님은 창업을 세 번 정도 해보셨잖아요.
네.
아예 창업을 해보지도 않은 예비 창업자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완전 초보분들한테 해주실 만한 조언들이 있을까요?
제가 뭐 조언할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 상권 분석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배달이던 아니면 홀 매장을 하실 거면 금액을 조금 투자하시더라도 상권 분석을 좀 하셔가지고 알맞은 자리를 선택하셔야 장사하는 게 점점 리스크를 줄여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한번 하시면 최대한 실패율을 줄일 수 있으니까 실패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사장님의 올해 목표는 뭐예요?
아직 겨울을 홀 매장에서 겪어보지 않아가지고 겨울이 그래도 국밥이 조금 더 인기가 많은 계절이다 보니까 배달만 봐도 딱 그 수치가 거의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일억을 일단 목표로 최대한 홍보도 많이 하고 광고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좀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세요?
배달 플랫폼들이 좀 정신을 차려줬으면 <laughs> 뭐 협회에서든 어디서든 누군가가 좀 이렇게 좀 같이 좀 방안을 고려해가지고 좀 다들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가게를 그래도 운영할 수 있게 어머니도 그렇고 이모도 그렇고 누나도 정말 큰 도움을 많이 줬어요. 저 혼자 했으면은 아마 아예 시작도 못했을 거예요. 이렇게 가족처럼 자기 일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항상 고마운 마음이 많이 들고요. 어머니랑 이모한테, 누나도 고마운 마음이 들고, 그래도 계속 같이 좀 해서 제 나름대로의 기준에 올라오, 올라오면 그래도 어머니랑 이모는 좀 쉴 수 있게끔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국참 화이팅!
화이팅!
일상속으로 화이팅!
화이팅!